삼백이십칠 지수까지를 마지노선을 정해놓고 눌림 매수 전략을 펼쳤었습니다. 기다리다가 어제 그렇게 크게 오는 것 같지 않아서 우선은 어제 저가 부근에서 두 번 매수 진행을 드렸고요. 그게 힘이 너무 약해서 두 번의 매수에 삼백삼십일 점 칠공까지 매수 목표를 드렸고요. 그 다음에 칠공부터 다시 눌러서 삼백삼십 점 육공까지 매도 목표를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마무리 지었는데요. 우선 추세는 눌림 매수를 계속 공략적으로 봐볼 생각이고요. 하지만 뭐 전반적으로 꼭 그게 크게 성공할 거냐 한다면 아직은 좀 미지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선은 오늘 그, 그 어제 반등 자체가 반등 국면에 접어드는가에 대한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지금 저가에 대한 라인들 삼백삼십, 삼백이십칠, 삼백이십팔 뭐 이렇게 누르고 있는 자리들이 아직은 보합 구간의 지지력으로 아직은 확보가 되고 있고요. 시장의 중심이 삼백삼십오 지수까지 열려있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눌림 매수 전략 지속적으로 펼칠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우선 삼백삼십이 지수부터 삼백삼십삼 지수까지 보합을 보려고 합니다. 어제 종가보다 높은 지지력을 보고 있는데 그 이유는 이미 야장의 이 위 구간까지 다 올라갔기 때문이죠. 그래서 야장 때 삼백삼십이 지수를 벌써 안착을 해 보였기 때문에 오늘 시가 자체가 삼백삼십이 지수, 아, 삼백삼십 지수 이상을 치게 된다면 삼백삼십 지수는 여전히 지지력으로 확보를 해놓은 상태에서 삼백삼십이 지수 안착 여부를 볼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이 안착을 해서 시작이 된다면 뭐 지속적으로 매수 쪽으로 열 수 있을지인데, 그게 안착을 하지 못한 상태라면 그냥 삼백삼십이 지수를 저항으로 보고 박스권 눌림 매수 전략을 단기로 볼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롱포에 대한 거는 아직은 좀 더 확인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국내 선물 시장 대응하시는 분들 위해서 먼저 여쭤봤고요. 이번에는 해외 선물 시장 쪽 보겠습니다. 항상 유로와 또 오일, 금까지 흐름을 봐주고 계신데요. 오늘은 방향이 어떨까요?
네. 달러 인덱스가 반등에 성공하는지를 그제 말씀드렸고 어제 그제 지속적으로 반등 성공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달러 인덱스 반등 성공 이후에 지지력을 확보해 가면서 지속적으로 보는 게 중요하겠고요. 그렇다면 달러 인덱스가 반등에 성공한 것 때문에 유로 달러는 지속적으로 매도 쪽이죠. 어제는 반등 시 매도를 드렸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얘네들이 유럽장은 혼조세 장세였기 때문에 아시아 유럽장에서는 눌림 매수 전략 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리딩할 때도 눌림 매수 전략이 유효했기 때문에 아래 구간에서 저가에서 매수 목표가를 설정해서 정확히 그 자리까지만 빼먹고 마감을 지었습니다. 그 이후에 미주향에서는 지속적으로 하방으로 빠지기 시작을 했죠. 한마디로 달러 강세 여파가 지속적으로 생기고 있다. 한마디로 아래 구간에서의 달러가 반등했다는 이야기죠. 자, 그렇다면 달러 인덱스는 얘네들을 뒤집으면 유사한 차트일 거고요. 한마디로 얘네들 지지력 확보를 지속적으로 해나가는지 보라는 거고요. 그렇다면 유로 달러는 반대로 하락 추세의 저항점들 잘 확보해 나가는지를 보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일 점 일팔칠공공대 저항을 두고 그 다음에 일 점 일팔사공공까지, 그 다음 어제 미장에서 종가 부근의 보합 구간 설정해 놓으시고 박스 대응으로 대응하신 게 맞고요. 그렇다면 반등 시 추세 저항에서의 매도 전략 유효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크루드오일 좀 보겠습니다. 자, 크루드오일은 저희가 어제 아래 구간에서 여기 칠십대에서 매수를 한번 드렸고요. 물론 위에서 매도를 저희가 끌고 왔었죠. 그 다음에 매수를 드렸고, 그 다음에 저녁에 서울경제에서 리딩을 하면서 다시 위에서 누름 전략을 드렸습니다. 근데 우선은 지지력이 확보된 상태에서 지속적으로 매수로 올라가서 약수이청으로 마감을 했고요. 다시 오십팔 불을 맞고 저희는 매도를 쳐서 그냥 자기 전에 오십칠 점 칠오에다 익절을 잡고 잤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성공을 했죠. 자, 그렇다면 우선은 오십칠 점 육공대 지지력을 갖고 있습니다. 예상 저항과 지지는 어제와 같이 오십팔 불, 그 다음에 오십칠 점 오공을 드릴 생각입니다. 어제도 같은 저항권을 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오십팔 불부터 오십칠 점 오공까지 지속적으로 박스권에 놓여있기 때문에 어제와 같은 저항을 예상 저항, 예상 지지로 드릴 생각입니다. 우선은 삼십 일날 오펙 회동이 있고요. 오늘 새벽, 오늘 저녁에는 이제 오전에는, 오전 새벽에는 에이피아이 예상 지수가 나왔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주간 원유 재고겠죠. 자, 제가 볼 때는 오십구 불대, 그 다음에 오십오 불대를 위아래로 다 흔들 거라고 봅니다. 우선은 아시아 유럽장은 오십팔 점 이공, 그 다음에 힙소를 준다면 아래 구간은 오십칠 점 오공까지 약간의 여분을 두면 걔네들은 계속적으로 보합 형태 뛸 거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지표나 그 다음에 오펙 회동 결과를 보고 나서 결정하셔도 늦지 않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골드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골드 볼 건데요. 자, 골드는 예상저항 일삼공공 점 영, 그 다음에 일이구 점 영을 예상 지지로 봅니다. 한마디로 박스권이란 거죠. 박스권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본 이후에요. 얘네들 박스권 돌파를 볼 생각인데요. 한마디로 골드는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비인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달러에 대한 이슈, 그 다음에 유로 강세에 대한 이슈, 그 다음에 걔네들을 기다리는 시장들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횡보보합을 여전히 띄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달러가 더 가든 유로 달러가 내려오든 얘네들의 횡보를 띄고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아직은 횡보 보합권에서 여분의 저항과 지지를 두시고 매매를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상 지지력은 뭐 구 점 영 자체에서 오전에 뭐 약간 빠진 상태인데 지금 예상 지지력이 약간 다르죠. 약간 다르기 때문에 얘네들을 약간 수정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 점 영짜리 자체가 얘네들 저항으로 지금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래 구간을 구 점 영 자체를 일이구공 점 영까지 조정을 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삼각수렴 중심에서 놓인 아이들 매매하기보다는 위아래 매수 매도 전략을 펼치는 게 바람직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부터는 이제 지표가 좀 많이 나오겠죠. 그럼 지표 발표 이후에 완전하게 돌파한 박스권 매매 전략에 박스권 돌파 매매 전략까지를 혼용해서 사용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